응.
사람 많. 얼굴도 잘 안 나와.
야,
얼굴도 잘 안 나와.
인사할까?
얼굴도 잘 안 나온다. 마스크 해가지고.
맞아.
잘 안 들리네. 이게 좀 얼었구나. 아, 손대고 싶을 만큼.
괜찮죠?
아, 얼었어.
찍고 있다.
동성이야?
어. 우와, 예쁘다.
<laughs>
안녕.
그래?
인사하는 것 같은데?
하는 것 같다.
찍지 말까? 찍지 마.
아, 뭔가 좋다.
뭐?
나는.
아, 눈부셔.
아!
옆에 사람도 안 나오게. 됐다. 딱 됐다.
이제야 편안하다.
어.
너무 조용해. 저 노키즈존이란 건가?
아, 노키즈존이 공부하려고 하는 건가?
애들 모독이 얼음 만들어 가는 걸 수도 있을 수 있는 거고.
그런가? 아, 그런가 보다. 근데 거기서 나는 우당탕탕 만들어.
그러니까 다들 뭐야 싶었어. 다 노트북 들고 일하고 있어가지고 옆에 사람조차도.
그니까. 맞아. 아, 자네 같이.
너무 빨렸다. 어, 위험했다.
아, 진짜 맛있겠다.
<laughs> 이게 앞에 배고파. 이 크림 소스가 맛있어 왜 밥?
아,
하늘인데? 이거 바쁘지? 미안하다.
아니. 이거 약간 이렇게 보여야 되잖아. 보라 색깔.
뭐 그렇긴 하다. 이게 포인트긴 한데. 저는 힘들까 봐. 동영상이야. <laughs> 초록색. <laughs> 야, 보는
찍고 있는 건가? 아.